예, 안녕하십니까. 성서나라 송은 목사입니다. 한교연 단체가 윤석열 국민의힘 예비 후보를 지지 선언했다고 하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우리 한국교회 천만여 교회 성도 가운데 이 한교연, 한교총, 또 한기총 이렇게 세 연합체가 있는데 그 가운데 한교연은 상당히 좀 투쟁적으로 적극적으로 대항해 왔던 비대면 예배라든지 이런 좀 단체인데, 앞전에 권태진 대표께서 이제 이어받아 이제 그 목사님이 송태섭 목사님이 이제 회장으로 계시는 여기 사진은 이제 한번 보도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여기에 국민의힘 예비후보 지지선언하고 한교연, 이 사진은 조용기 목사님 돌아가셨을 때에 그 한국교회 대표 여러분들이 모였을 때에 윤석열 후보가 인사를 나누는 그런 모습이지요. 모습입니다. 모습을 보시면서 46개 교단을 22개의 단체 소속된 진 한국교회 연합기관 한교연, 한국교회 연합회 한교연이 국민의힘 후보 경선에 점에서 정권 교체를 위한 국민적 희망 동력 완수를 위해 윤석열 후보를 지지하기로 뜻을 모았다. 제일 먼저 이런 발표가 교단 단체로서는 처음으로 이렇게 적극성을 띠고 나왔습니다. 국민의힘 권성동 의원이 지난 11월 1일 날, 그러니까 어제 그때네요. 바로바로 이 본회를 방문해서 간담회를 가진 다음에 나온 그런 기사가 되겠습니다. 그 당위성을 피력했는데요. 이 여러 이제 대표회장과 그리고 평신도 대표들이 모인 가운데 이 현 정권이 국민을 무시하고 교회를 탄압하고 국가 안보, 대북관계, 외교 및 부동산 문제 등 경제 전반의 정책적 실패를 가져와 오늘 나라의 국민의 총체적 위기를 가져왔다면서 반드시 대선에 정권 교체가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에 공감하면서 윤석열 후보를 지지한다고 했습니다. 그 한국교회연합의 입장문에 대해서 지지선언문을 낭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윤석열 후보 지지를 선언하면서 본 한국교회 46개 그리고 교단과 두 개의 단체가 속한 연합기관으로서 국민의힘 대선 후보 경선에 저음해서 윤석열 후보를 지지하기로 뜻을 모았습니다. 우리는 공정과 정의를 앞세우고 출범한 현 정권이 공정을 불공정으로 정의를 불의로 뒤바꾼 숱한 과오를 바로잡기 위해서는 정권 교체가 필연적이라는 뜻에 전적으로 동감합니다. 현 정부는 소득 주도 성장과 부동산 등 수많은 정책 실패 속에서 국민의 고통을 외면해왔습니다. 또한 코로나19 국내 확산 초기에 의료 전문가들의 고언을 무시한 채 과학 방역이 아닌 정치 방역으로 수많은 국민과 소상공인, 영세 자영업자들의 삶과 죽음의 벼랑 끝으로 몰았습니다. 우리는 숱한 정책 실패뿐 아니라 국민을 억압하는 통제와 온갖 규제로 민주주의를 후퇴시킨 일이야말로 돌이킬 수 없는 심각한 가오요 실패라고 단언합니다. 정부의 과도한 통제와 규제로 전국의 1만여 교회가 문을 닫았습니다. 이는 하나님 앞에 큰 범죄입니다. 아무리 방역을 위한 어쩔 수 없는 선택이라고 해도 주장해도 진실은 덮을 수가 없습니다. 권력이 신앙의 자유를 마음대로 억압한 행위는 그 어떤 근거와 명분으로도 대신할 수 없는 죄악입니다. 그런데도 한국 교회 앞에 사죄하기는커녕 위드 코로나로 여전히 근거 없는 수용 인원 비율로 한국 교회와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조롱하고 있음을 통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문재인 정권은 출범 초기부터 종북주의와 좌파 편향으로 최악의 북한 인권 탄압에 대해서는 눈 감고 외면하면서 구호뿐인 평화로 한국 대한민국의 안보 주권에 심각한 손상과 위기를 초래했습니다. 북한의 김정은 남매의 온갖 망언과 공갈 협박, 공갈 위협에 끌려다니는 수모를 당하면서도 한반도와 전 세계인의 평화에 직접적인 위해가 될 북한 핵 폐기보다 종전선언에 매달리는 모습이 그것입니다. 대다수 국민은 이런 모습을 보며 과연 국가적 안보 위기와 전쟁, 재난으로부터 나라를 안전하게 지켜낼 지도자로서 자격이 있는지, 이런 국가적 총체적 위기 속에 국민은 대한민국을 구할 희망과 동력을 야당 국민의 힘을 주문하고 있음을 최근 각종 여론조사 결과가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에 본회가 정치적 숙련도가 높은 여타 후보들보다 정치 신인인 윤석열 후보가 적임자라고 판단하게 된 첫 이유는 지금의 분열된 국민을 통합하고 국민의 마음에 난 상처를 아물게 할 인물로 그만한 적임자가 없다고 보기 때문입니다. 또 윤 후보가 문 정권의 온갖 폭압에도 굴하지 않음으로써 결국 그를 정치로 이끈 것이 국민이기에 윤 후보야말로 정권교체의 희망과 가능성에 가장 근접한 인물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에 본 한국교회연합은 깊은 숙고와 기도 끝에 윤석열 후보를 국민의힘의 유일한 대선 후보로 전폭적으로 지지하기로 했음을 감히 밝히는 바입니다. 2011년 11월 1일 한국교회연합대표회장 송태섭 목사. 예, 아주 강한 어조로 지난 작년에 이어서 그리고 또 저 광화문의 그 성도들 단체들 그런 보수 우파의 소리와 많이 대변이 되어지는 것 같습니다. 이까지 감사합니다.